예, 십일월 육일 교직원경건회 시작했습니다. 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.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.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. 아멘. 이 말씀으로 감사의 절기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 나누겠습니다. 음, 각 민족이나 종교를 초월해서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 종교나 민족에게는 절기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만 봐도 추석이 있고 설날이 있고 단오이 있는 것처럼 성경에도 지키는 절기가 꽤 많이 있는데요. 이걸 크게 두 개로 좀 구분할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유월절처럼 이집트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 하다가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는 그 유월절 같이 이 구원에 대한 감사, 영적인 생활에 대한 감사의 절기가 있습니다. 또 다른 하나는 초실절이나 수장절 같이 이제 어떤 삶에 대한 감사가 있죠. 그러니까 구원의 영적인 것에 대한 감사, 또 육적인 것에 대한 감사, 또 내적인 것에 감사, 외적인 것에 감사. 하여튼 모든 절기는 이 감사하는 절기입니다. 오늘 본문에 봤던 내용도 레위기의 이 절기에 관한 내용 중에 나오는 내용인데요. 그 중에서 추수할 때, 그 일 년 동안 농사했던 것을 다 결론내서 추수할 때 밭 모퉁이까지 알뜰히 살뜰히 다 추수하지 말고 약간 의도적으로 밭 모퉁이의 곡식은 남겨놓아라. 그리고 수확할 때 미처 챙기지 못하고 떨어진 거 있잖아요. 이거를 알뜰히 다 줍지 말고 남겨두라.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그 땅에 살고 있는 가난한 사람 혹은 거류민, 지금 치면은 뭐 외국인 노동자 좀 되겠죠. 그 사람들이 그 약간의 수고만 더하면 어, 그들의 명예와 생존을 이어갈 수 있는 복지가 같이 되어간다, 이런 내용이죠. 그러니까 어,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어려운 사람이 그 이렇게 좀 먹게 해달라고 음식을 달라고 말하는 게 참 어렵지 않습니까? 물론 생존을 위해서 할 수 있겠지만 그들에게도 인권이 있고 자존심이라는 게 있는데, 어떤 좋은 사회는 그, 그 자존심을 상하지 않게 배려해 줘서 이 사회가 유지하게 하는 게 제일 성숙한 사회 같잖아요. 근데 그게 나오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요즘 말로 말하면 그 감사하다, 감사하다, 감사한 것에 대한 어떤 외적인 표현을 통해서 사회 전체가 다 안전하게 지켜갈 수 있는 사회 안전망을 구축해라. 그러므로 더 크게 말하면 공동체 전체가 다 안전하고 좀 이렇게 윤택하게 이루어가라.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. 어, 감사할 것 많은 계절인데, 이 감사에 대해서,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하게 의무로 해야 될 게 있잖아요. 근데 그 의무를 넘어선 감사, 그 마음이 있으면 그 감사라는 그 토대 위에서 배려가 되고 또 나보다 약한 사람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겨지는 것이죠. 그런 여유가 있으면 온 공동체가 특정한 사람에게만 충만하고 어떤 사람은 결핍한 게 아니라 고루고루 고루고루 충만해지는 그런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어, 이 십일월 시작하면서 감사절기 맞으면서 나만 배부른 자가 아니라, 혼자 독점하는 자가 아니라 골고루 나누어서 함께 배부르고 함께 윤택하고 함께 풍성할 수 있도록 이 한 주간도 여러분 마음속에 이 감사와 동시에 다른 사람을 향한 어떤 배려, 그들의 눈높이에서 맞춰줄 줄 아는 그런 눈높이가 맞는 감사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한 주간도 승리하고 십일월 한 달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